유대인 부자들의 10가지 돈 비밀. 왜 유대인들은 그렇게 부자가 많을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세상의 부자들 중 가장 신비롭고 가장 오래된 지혜를 가진 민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유대인입니다. 전 세계 인구의 0.2%밖에 되지 않지만 노벨상 수상자의 30%, 세계 억만장자 리스트의 상위권을 차지하며 워렌 버핏, 레이 달리오, 마크 저커버그, 조지 소로스, 래리 페이지, 세르게이 브린 같은 사람들의 뿌리에 유대인의 흔적이 있습니다. 왜 그들은 그렇게 부자가 되었을까? 그리고 그들의 부는 왜 한 세대로 끝나지 않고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그들의 10가지 부의 비밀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끝날 무렵 여러분은 돈을 다루는 완전히 새로운 시야를 가지게 될지도 모릅니다. 비밀 1. 돈은 신의 축복이다. 유대인들은 돈을 탐욕이나 죄로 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돈은 하늘이 준 선물이며 축복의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그들의 성경인 탈무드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돈이란 세상에 선을 베풀 수 있는 도구다. 부자가 된 것은 하늘이 내게 맡긴 책임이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돈을 벌고 모으고 불리는 일을 죄책감 없이 자부심을 가지고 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 유대인 억만장자 셸던 아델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돈이 없을 때에도 부자처럼 생각했고 돈을 가졌을 때는 가난한 사람을 잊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돈을 죄악시하면 평생 돈을 피해 다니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돈을 선의 도구로 인식하면 그 순간부터 돈은 우리 인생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돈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비밀 2. 자녀에게 어릴 때부터 금융교육을 시킨다. 유대인 부모들은 자녀가 3에서 4살이 되면 작은 저금통을 주고 용돈을 관리하게 합니다. 놀랍게도 이때부터 세 가지 저금 항목을 따로 구분시킵니다. 저축, saving, 미래를 위한 돈, 기부, charity, 남을 돕는 돈, 소비, spending, 지금 쓰는 돈. 예를 들어 아이가 10달러를 받으면 3달러는 기부, 3달러는 저축, 4달러만 사용하는 식입니다. 이런 교육을 반복하다 보면 아이들은 돈은 단순히 쓰는 것이 아니라 운영하고 설계하는 것이라고 배웁니다. 레이 달리오도 그의 자녀 교육에서 유대인의 금융교육 방식을 많이 인용했죠. 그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돈을 다스릴 줄 모르면 돈이 너를 다스린다. 중요한 메시지. 금융 IQ는 성인 되어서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어릴 때부터 체화되도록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대를 잇는 부의 시작입니다.
비밀 3. 절대 한 개의 수입원에 의존하지 않는다. 가난한 사람은 월급을 의지하고 부자는 시스템을 만든다. 유대인들은 수입을 하나로만 만들지 않습니다. 그들은 어릴 때부터 다음과 같은 개념을 배웁니다. 월급은 내 시간에 대한 보상이지만 투자 수익은 너의 시스템이 벌어오는 돈이다. 예를 들어 유대인 중산층 가정을 보면 아버지는 직장인이지만 작은 부동산 투자나 온라인 쇼핑몰, 중고차 렌트 사업 등 2에서 3가지 이상의 수입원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액티브 인컴, 능동소득과 패시브 인컴, 수동소득 의 차이를 명확히 이해하고 가능한 빨리 패시브 인컴의 비중을 늘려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부자의 첫걸음은 월급 외 수입이 생기는 그 순간부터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당신은 지금 수입이 몇 가지입니까? 당신이 잠을 잘 때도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까? 비밀 4. 가족계약서를 쓴다. 유대인의 세대부 전수 시스템. 유대인 부자들이 특별한 이유 중 하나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그 돈을 세대 간에 정확히 전달하는 시스템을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부자 가정이 2에서 3세대가 지나면 몰락하는 이유는 상속이 아니라 갈등과 분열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대인 가정에서는 자녀가 성인이 되기 전부터 하나의 문서를 씁니다. 바로 가족계약서, 패밀리 코베넌트. 이 문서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담깁니다. 가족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 돈을 대하는 태도, 기부의 철학, 가업에 대한 책임, 형제 자매 간의 재산 분배 방식, 상속보다 역할을 먼저 주는 철학. 탈무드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아들에게 재산을 남기지 말고 원칙을 남겨라. 재산은 사라지지만 원칙은 대를 잇는다. 예를 들어 유대계 미국 부호인 론 바론은 아이에게 거액을 남기기보다 가문에서 중요시하는 철학과 원칙을 담은 계약서를 남겼고, 그의 자녀들은 이후에도 가문의 부를 관리하며 사회적 영향력을 키워갔습니다. 핵심은 부의 기술보다 부의 철학을 먼저 가르치는 것입니다. 작은 이야기, 레이 달리오가 배운 유대인의 원칙. 세계적인 투자자 레이 달리오는 자신의 자녀에게 단순히 돈을 많이 벌어라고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녀에게 한 가지 중요한 원칙만을 반복해서 말했습니다. 네가 돈을 어떻게 벌었는지보다 돈을 어떻게 쓰고 누구와 나누는지가 네가 어떤 사람인지 말해줄 거야. 그는 유대인 친구들과의 대화를 통해 부의 계승에는 기술보다 철학이 먼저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비밀 5. 돈보다 인간관계에 먼저 투자한다. 유대인에게 있어 네트워크는 곧 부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가진 돈은 도둑이 훔칠 수 있지만 네가 가진 사람은 아무도 훔칠 수 없다. 미국의 많은 유대인 커뮤니티에서는 취직도, 사업도, 투자도 모두 소개와 추천을 통해 이뤄집니다. 이들은 평소에 도움받은 것보다 도움 준 것을 기록하고 절대 인간관계를 돈으로만 보지 않습니다. 작은 이야기. 1980년대 미국 유대계 투자자 마이클은 벤처에 투자하고 싶었지만 자금이 부족했습니다.
그는 평소에 자신을 도와줬던 동네 제과점 주인, 세탁소 주인, 회계사 친구들에게 연락해 함께 투자하자고 제안했습니다. 10명 중 8명이 선뜻 참여했는데 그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마이클은 어려울 때 우리를 도와준 사람이야. 그 신뢰가 돈보다 커. 그 벤처는 이후 상장에 성공했고 모두가 큰 부를 나누었습니다. 핵심 메시지. 돈은 사라질 수 있지만 신뢰는 축적된다. 비밀 6. 지식을 돈으로 전환하는 법을 안다. 유대인들은 지식을 단순히 암기하거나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실행 가능한 자산으로 전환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예를 들어 유대인 청소년들은 학교를 다니면서도 자신이 배운 내용을 작은 워크숍으로 열거나 동생이나 후배에게 가르치며 돈을 벌기 시작합니다. 작은 이야기. 이스라엘의 15세 소년 요나는 수학을 좋아했고 초등학생 대상으로 수학을 게임처럼 배우는 수업을 열었습니다. 처음엔 몇 명뿐이었지만 입소문이 나면서 커졌고 이 수업은 나중에 온라인 강의로 전환되며 수천 명이 수강했습니다. 교훈, 지식은 쓰일 때 자산이 됩니다. 비밀 7. 실수를 교훈으로 저장한다. 유대인 부모는 아이가 실수했을 때 혼내지 않고 이렇게 묻습니다. 네가 배운 게 뭐니? 그들은 실수를 지워야 할 과오가 아니라 기록하고 복습할 수 있는 데이터라고 생각합니다. 이야기. 유대인 사업가 아론은 첫 가게를 차릴 때 간판부터 입지, 인테리어까지 실수 연발이었습니다. 결국 문을 닫게 되었지만 그는 하루도 빠짐없이 실수 기록을 남겼습니다. 이후 두 번째 가게를 열었을 땐 3배 더 성공했고 그가 남긴 실수 기록은 나중에 책이 되었습니다. 핵심 메시지. 실패란 끝이 아니라 연습용 결승선이다. 비밀 8. 수입의 일정 부분은 반드시 기부한다. 유대인의 기부 철학은 독특합니다. 그들은 돈이 많아서 기부하는 것이 아니라 기부할 줄 알기에 돈이 온다고 믿습니다. 탈무드의 한 문구, 부자는 하늘의 금고를 잠시 관리하는 자다. 유대인들은 수입의 10%를 츠다카라는 이름으로 불우한 이웃, 공동체, 장학금, 병원 등 다양한 곳에 기부합니다. 이야기. 억만장자 조지 소로스는 젊은 시절 수입이 적을 때도 늘 일정 금액을 어려운 친구들에게 나눴고 그 습관은 결국 그를 세계적인 자선가로 만들었습니다. 교훈, 주는 자가 결국 받는 자가 된다. 비밀 9. 실패한 자를 절대 조롱하지 않는다. 유대인 사회에서는 실패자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좋아, 이번엔 잘 안 됐지만 다음엔 뭐 할 거야? 이들은 실패를 개인의 무능이 아니라 도전의 흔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재도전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이야기. 이스라엘 스타트업 CEO인 노암은 연이어 3개의 사업이 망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주변 사람들은 그를 응원했고 네 번째 창업에서 세계적인 드론 기술로 성공하게 됩니다. 메시지. 실패는 멈춤이 아니라 방향 수정을 위한 힌트다.
비밀 10. 가문의 부는 가정의 교육에서 시작된다. 결국 유대인 부자들의 가장 큰 비밀은 가정이 곧 첫 번째 금융학교라는 점입니다. 그들은 학교가 아닌 집에서 돈을 가르치고 가정에서 일관된 철학과 습관을 물려줍니다. 유대인 어머니의 말, 나는 아들에게 돈을 주지 않았다. 대신 돈이 자신에게 오게 만드는 성향을 가르쳤다. 이 작은 훈련들이 모여 한 세대를 지나고 그 다음 세대로 이어져 결국 가문이 되는 것입니다. 전체 요약. 돈은 신의 축복이다. 어린 시절부터 금융교육을 시작한다. 수입원을 분산시킨다. 가족 계약서를 쓴다. 인간관계에 투자한다. 지식을 자산으로 바꾼다. 실수를 데이터로 저장한다. 수입의 일부는 기부한다. 실패를 존중한다. 모든 부는 가정에서 시작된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돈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을 열어드렸길 바랍니다. 돈은 단순한 종이도 숫자도 아닌 세상을 바꾸는 철학이며 그 철학은 어디서 돈을 벌 것인가 보다 누구와 어떻게 나눌 것인가를 먼저 고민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부가 찾아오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삶과 돈, 철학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 바로 성공의 기술 채널을 구독하시고 부를 잇는 여정에 함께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항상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